씨도 그렇게 해서 돈 벌면, 내가 그렇게 해서 돈 벌라고 하잖아. 천신놈의 새끼들 다 내가 방해. 안 돼. 그거 했다가 나 생 그지로 망할 거야. 나, 나도 알아. 자, 왜 이걸 왜 설명드리냐? 이게, 이게, 좀 이게 자산 형태가 인플레이 헤지가 되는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그 회사들이 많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조사를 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회사들이 적자를 좀 내도 인플레이션에서 자산 가격이 더 많이 돼. 그럼 나중에 어디냐? 주식도 올라. 내가 예전에 설명했을 거야. 앞으로 대공황이 오는데 골 때리는 현상이 발생한다. 이게 별의별 경우가 있어. 대공황이 오면 다들 회사들이 자빠지고 다 이게 어떻게 망하잖아. 그럼 주식값이 떨어져야 하잖아. 근데 살아남은 회사들은 어떻게 냐 주가가 막 천정부지로 올라. 적자인데. <laughs> 적자 경영을 하는데, 어, 이거 또 빠질라고 하냐, 이게. 해라, 이 쌍년이 빼고. 적자 경, 적자야. 매해 적자인데 어떻게 되냐? 적자 경영을 하는데 주식값이 막 올라. 이 원리야. 아, 그 회사가 망, 회사가 망한 회사에다 봐야 돼. 그래서 독과점 회사에다가 안정적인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회사들이 막 있어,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그게 많아. 근데 얘네들이 원칙 그거를 다 자산을 다 지, 지 그 손주들한테 다 빼돌려. 재벌 새끼들. <laughs> 그러니까 나중에 자산을 다 빼돌리니까 주가가 <laughs> 이거 못 빼돌리게 이제부터 막아야 돼. 여러분들은 재산을 다 빼돌린 거야, 재벌 새끼들. 아, 대한민국 재벌들이 다 그래. 그러면 이런 알짜, 예전에 그 사례 봐. 정주영 회장 사례가 많아. 알짜 부동산을 사놓고 어떻게 하냐. 지 자식 새끼들한테 헐값을 다 빼돌려버려. 이거 못하게 해야 돼. 이제 이런, 이런 회사들 주, 알짜 자산은 많은데 다 빼돌려. 이런 데다 투자하면 어떻게 해요? 개설 되는 거야. 주가 안 올라. 아니. 이제 그런 것까지도 볼 줄 알아요. 그래서 주식이 굉장히 복잡해.
사십사 번 주문하신 메뉴 준비되었습니다.
복잡해. 참 복잡해. 내가 봐도 복-, 이, 이 주식이라는 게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복잡해. 복잡해, 복잡해. 깊이 알면 알수록 더 복잡해져. 막. 굉장히 복잡해, 이게. 자, 왜 그러냐? 여러분들이 봐서 내가 세 가지 조건을 딱 해요. 독과점 회사 찾아. 그 시장 지배력이 강한 독과점 회사들. 이런, 이, 어떻게, 이때 주식 떨어질 때 같이 더 떨어져. 이런 회사들, 그 자산이 안정적이고 짱짱한 회사. 독과점 회사들은 조금 적자다도 괜찮아.
이때 조금 적자가 낼 때 다른 경쟁사들은 어떻게 해요? 다 도산해요. 도산해, 도산해. 재정이 안정적이고 시장 지배력이 강한 독과점 회사들이 이런 불황이나 공황 시기에 어떻게 하냐? 경쟁자들이 싹 죽어요. 싹 죽어, 싹 죽어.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하냐? 이 회사도 적자를 나. 근데 적자가 크지가 않아요. 그럼 나중에 얘네들이 경쟁자들이 싹 죽으면 어떻게 하냐? 완전 독, 독과점이 아니라 완전 독점 회사로 탈바꿈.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돈을 그냥 갈고리로 그냥 쓸어 담아요. 그냥 호황이 이제 다시 돌아와. 그때 이제 갈고리로 쓸어 담아. 근데 다 경쟁자들 다 죽어. 경쟁자 죽으면서 시장이 다시 커져. 그럼 그 시장만큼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 그럼 이때 회사가 갈고리로 그냥 돈을 쓸어 부어. 그래서 독과점이면서 재정이 안정적이고 이런 회사를 갖다가 쌀 때 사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 불황이고 경기가 안 좋을 때 사야 돼. 그때 갔어. 뒤돌아보면 그때 갔어. 근데 망할 회사들. 그래서 이게 보통 삼 등한테는 투자하지 말라는 말이 있어요. 그 시장이 삼 등한테는 투자하지 마. 이 등까지는 묻어가. 묻어가, 묻어가. 보통 일 등이 이 등은 안 죽여요. 시장에서. 살려. 살려요. 살려. 이게 왜 그러냐면 독과점법 때문에. 이 등까지 싹 죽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나중에 견제를 많이 받아. 견제를 많이 받아. 그래서 이 등까지는 안 죽여. 근데 삼 등부터 나머지는 싹 죽여. 죽여요. 보통 자본주의에서 시장이 수축과 팽창을 할 때 독과점화가 돼요. 그럼 대부분 어떠냐? 잘해야 삼 등까지는 가. 예를 들어서 이, 뭐지, 어떤 제품을 만드는 회사가 한 백 개가 있어. 우죽순 생겼어. 이게 에이아이하고 똑같아. 그럼 에이아이 회사들이 우죽순 많이 나오죠. 그 백 개가 넘는 에이아이 회사들이 우죽순 나와. 나중에 되면 어떻게 되냐면 한 개에서 많아야 세 개 회사가 다 접해져요. 에이아이 쪽은 이게 저기 이게 글로벌 해가지고 전 시장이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죠? 그 백 개 회사가 탄생을 했어요. 에이아이 회사가 예를 들어서. 그럼 나중에 이걸 한번 거치면 어떻게 되냐? 보통 딱 세 개 회사만 살아. 그 시장에서. 삼 등까지는 살아. 그러니까 법칙이 있어. 이, 이거는 뭐 다 있어. 칠, 이게 칠 대 이 대 일의 법칙이야. 칠 대 이 대 일의 법칙. 일 등이 시장이 칠십 퍼센트를 먹어. 이 등이 이십 퍼센트를 먹고, 그리고 십 퍼센트가 삼 등이 먹어. 기타 등등이 십 퍼센트를 먹어. 그래서 주식에서 명언 중에 일 등을 사라는 말이 있어. 이게 이것 때문에.
그럼 뒤에 있는 사 등, 오 등 애들은 나중에 이런 혹한기가 들어오면 그냥 다 뒤져.
사십구 번 주문하신 메뉴 준비되었습니다.
그럼 그때 주식 사가서 빵원돼. 자, 이 말은 뭐냐? 똑같아. 아, 되도록이면 시장 지배력이 높은 일 등 회사들한테 사는 거야. 그게 괜찮아. 자, 재정 상태가 괜찮고. 그럼 이게 공황 상태나 아니 이때 들어오면 겁나 싸죠. 근데 이때가 되면 다 적자를 봐. 적자를 봐. 근데 적자가 적어, 그 자산 대비. 그 자산 대비 봐야 돼.
사십구 번 주문하신 메뉴 준비되었습니다.
그러면 한 십 년 정도의 그 긴 터널을 버텨내야 돼. 십 년 동안의 긴 터널을 적자를 보면서 버텨야 돼. 그럼 어때? 재정 상태가 탄탄한 회사들은 버텨요. 근데 작고 재정 상태가 은행 빚이 많은 회사들 이때 다 자빠져요. 그럼 빠운됩니다. 그건 역사가 증명해요. 그 자본주의 약 삼백 년 역사가 돼요. 삼백 년 역사 동안 이거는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끊임없이 반복을 한 사이클이야. 그럼 겨울주기가 되면 어떻게 되냐? 독과점 회사들이 탄생해요. 일 등이 먹나요? 일 등이 너무 몸집을 부풀리면 어떻게 되냐? 나중에 이때 어떻게 되냐? 과도한 부채를 해서 자빠져요. 그래서 부채를 잘 봐야 돼. 탄탄해. 재정이 탄탄해야 돼. 일 등도 여러 가지 요소를 잘 봐야 돼. 요즘 다들 에이아이에 미쳤어.
오십 번 주문하신 메뉴 준비되었습니다.
에이아이 회사들 지금 막 웅성웅성 생기죠? 그 중에 잘해 한 세 개 회사 사고 나머지 싹 죽어. 이건 역사가 증명해. 역사가 항상 그래. 자본주의 경제 역사가 그래. 에이아이 회사가 계속 좀 창업을 해. 나중에 봐봐. 한 세 개 회사만 남고 나머지 오도 간데 없이 다, 다 없어졌을 거야. 그러니까 대표적인 이제 닷컴 회사들. 닷컴 회사들 봐봐. 그 애들 닷컴 회사 대표적인 게 그 포털 사이트 있어. 그 많던 포털 사이트 다 어떻게 다 도산하고 없어졌어. 전 시장을 다 누가 지배? 쉽게 말하면 구글하고 좀 이게 토, 우리나라 토종 업체인 네이버 정도야. 그죠? 그 정도만 살아남은 거야. 에이아이도, 에이아이, 에이아이는 더해. 에이아이 시대는 더, 더 치열해. 내가 봤을 때는 회사 하나만 살아남고 다 죽을 가능성. 나중에는 엠앤에이를 해서 이게 등치 싸움이야. 등치 싸움, 등치 싸움. 자본 싸움하고 등치 싸움 에이아이. 지금 흐름이 그렇게 가는 거야. 기술도 기술이지만 자본하고, 자, 첫 번째가 자본하고 등치 싸움. 자본력이 탄탄하고 등치가 높아야 돼. 왜냐면 이게 빅데이터야. 에이아이가 그 어떤 저기 뭐 검색을 하고 뭘 때 그, 뭐, 그 자료를 내놔. 그러면 그 자료에 그, 그게 어디냐. 빅데이터 능력이야.
그 빅데이터 능력이 뛰어난 애들이 다른 작은 애를 회수하거나 다른 회사를 다 도산을 시켜. 그렇게 돼, 그렇게 돼. 굉장히 치열해. 에이아이 쪽이나 이런 메타버스도 그렇고 에이아이 쪽도 굉장히 치열해. 우죽순 많이 생긴 걸 알고 있어. 우리나라가. 다 대부분 도산해. 그러니까 그런데 현혹되지 말라고. 뭐가 제일 안전하냐? 내가 보니까 이런 백화점 회사들. 이런 회사들이 피비알이 막 이백 이하로 좀 많이 떨어져. 많이 떨어져, 많이 떨어져. 근데 여기서 더 떨어질 수가 있어. 나중에 또 떨어졌다고 나한테 와서 멱살 잡으면 안 돼.